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한 현장만 업로드하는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네, 앞쪽으로는 상업시설 모습들도 좀 보이고 있고요. 저쪽으로 아파트 단지 모습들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검암 3거리 방면 쪽입니다. 검암 4거리 방면 쪽이고요. 검암 사거리에서 바로 이렇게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검암 사거리 인근 쪽으로 해서 주거상업 인프라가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마트, 관공서, 그 밖에 동사무소, 먹자골목들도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앞쪽으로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앞쪽으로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리고 이쪽 길로 쭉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 검암역, 공항철도 인천 2호선 검암역까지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아무래도 검암역세권 쪽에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해당 현장 좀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검암역 옆쪽으로 해서 아라뱃길 산책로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산책하실 분들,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키우시는 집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이쪽으로는 중동공원, 상동공원도 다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맞은편 쪽에 체육센터도 위치되어 있어요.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외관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주차 차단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도 문이 있어서 저쪽으로 검암역 쪽으로 방면으로 가시게 되면 훨씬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차 차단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필로티 자립 주차 100% 나오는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주차 공간 넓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쪽 예전에 촬영을 좀 진행했었던 1동 현장 저쪽으로 문이 있기 때문에 저 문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 검암역을 훨씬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널찍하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용도 넓은 편이에요. 여기 보시면 전용이 16평, 실평수는 18평이 넓게 나온 빠진 집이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서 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5층 중 3층 로얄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층수 굉장히 좋아요. 네, 방 3개, 화장실 1개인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첫 번째 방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주거 분리된 거실과 이쪽으로 복도 형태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신발장 3칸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왼쪽으로 답답할까봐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이쪽으로 해두셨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거실 모습 보이고 있고요. 왼쪽으로 주방과 방 모습, 그리고 이쪽으로 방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왼쪽부터 좀 돌아가 볼까요? 이쪽으로 해서 첫 번째 방 모습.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현재 창호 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한 7자, 2m 좀 넘고요. 이쪽이 9자, 한 2m 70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측간사이 넉넉하고요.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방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돌면 거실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왼쪽에 두 번째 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짐을 조금 두고 가셔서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여기가 한 8자 반, 거의 9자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한 2m 50 정도 되고요. 이쪽 7자, 7자 조금 넘습니다. 한 2m 20 정도 되고요. 이 앞쪽으로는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측간 사이 넉넉하고요. 밑에 주차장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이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맞은편 쪽에 공용욕실이에요. 공용욕실 안쪽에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거울이나 장식장 같은 건 제거를 하신 것 같아요. 요거는 좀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청소도 조금 필요해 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널찍한 공용욕실 모습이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세 번째 방이에요. 가장 큰 방이고요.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널찍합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4m 넘어요. 지금 여기가 한 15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은 방이고요. 이쪽으로 여기가 11자 조금 넘어요. 3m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3m 30 정도 돼 보입니다. 이쪽으로 굉장히 넓은 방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폭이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서 좀 보여드리면 네, 폭이 상당히 넓은 베란다 앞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밑에 주차장 모습 보이고 있고요. 측간 사이는 넉넉합니다. 네, 안방이 굉장히 넓은 세 번째 방이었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주방 한번 볼게요. 옆쪽으로 해서 주방 모습 디귿자 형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냉장고도 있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을 식탁으로 사용하신다면 의자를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쪽 공간도 활용하시면 김치냉장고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3구간 식탁과 싱크볼, 입수 청소는 좀 필요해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기름때가 좀 있어서 청소는 좀 필요해 보여요. 싱크대 같은 경우도 안쪽에는 좀 깨끗한데 바깥쪽에는 기름때가 좀 있어서 청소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밑에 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포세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방이다 보니까 포세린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거실입니다. 거실 모습. 네, 이쪽 아트월 쪽 사이즈 재보면 아트월 쪽 8자 2m 40 정도 되고요. 이쪽 여기가 7자 2m 10 정도 됩니다. 네, 폭은 상당히 넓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방들과 마찬가지로 거실도 같은 방향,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검암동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에서 공항철도와 인천 2호선 검암역까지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검암역세권 쪽에 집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검암역을 굉장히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아무래도 공항철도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권 이동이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검암역세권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검암역 옆쪽으로 해서 아라뱃길 산책로도 굉장히 가까워요. 아라뱃길 산책로 마찬가지로 도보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고요. 바로 옆쪽에 상동공원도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검암 삼거리 인근이다 보니까 주거상업 인프라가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관공서, 마트, 그 밖에 동사무소도 가깝고요. 그 밖에 상업시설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네, 위치적으로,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가격도 잘 나왔어요. 네, 도배라든가 그 밖에 입주 청소만 좀 완료하시고 조금 수리만 하시면 굉장히 좋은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래도 역세권 쪽 집 찾으시는 분들 많다 보니까 네, 눈여겨봐 주시고요. 네, 그리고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거주 중인 집이나 그 밖에 서울, 경기, 인천 쪽에 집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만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부동산은 입지와 입지에 따른 수요가 있어야 되고요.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반드시 시세 체크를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집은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팔 때도 중요합니다. 파는 것도 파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바로바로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셔야 돼요. 그만큼 시세에 맞는 집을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